안녕하세요, 수빈쌤이에요. 오늘은 전신 운동되는 발레핏 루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번 포지션 준비해 주시고요. 손 알라스콩 준비하셔서 이 번 grand plié 점프 갈게요. 열다섯 개 준비 시작! 점프 뛸 땐 엉덩이가 뒤로 너무 빠지지 않게 몸통은 일자로 내려갔다 올라올 수 있게 해주세요. 호흡은 마시면서 가볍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리신 상태에서 손 짚어주시고요. 다리 뒤로 빼서 허리 일자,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허리 일자 만드셨다가 다시 어깨 넓이로 다리 돌아와서 앙호 손에서 허리 한번 펴주시면 돼요. 시작할게요. 하나, 어깨 밑에 손이 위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손 앞으로 빠지지 않게 돌아와서 앙호손 and 둘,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쓰셔야 코어에 힘이 들어와요. 엉덩이 일자 돌아와서 허리 쭉 펴주시고 앙호 올라오실 때는 스쿼트 자세랑 비슷해요. 허리는 최대한 펴서 상체에 들어주시고 무릎은 옆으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엉덩이에 자극을 줄 거예요. 다리 멀리 나갔다가 돌아오시고 복부에 힘이 들어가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이번에는 팔굽혀펴기, 무릎 접어주시고 갑니다. 팔굽혀펴기 하나 and 쭉 뒤까지 밀어서 팔꿈치가 옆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몸통에 붙여서, 옆구리에 붙여서 내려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마시면서 내려가고 내쉬면서 올라와서 뒤로 쭉 한번 밀어주세요.
손 너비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이번에는 한 손씩 반대쪽 어깨를 터치해주시고 and 다리까지 포인트, 다리 일자. 엉덩이가 위로 올라가거나 허리가 너무 과도하게 꺾이지 않게 허리 일자 유지해주시고요.
자, 한 발씩 가요. 한 손씩, and 한 발씩. 무릎 펴주시고요. 한 손 뛸 때마다, 한 발 뛸 때마다 복부에 자극이 와요. 버티는 힘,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쓰셔야 배에 힘이 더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다리 한쪽씩 들 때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몸통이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다리 한쪽씩만 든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번에 엎드려서 앙호손 같이 다리 팔다리 올라오셨다가 내려가실게요. 열 개 가요.
마시면서 올라가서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 어깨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높이는 하나하나 최대한의 높이로 올라갔다가 내려올게요. 최대한 높이 and down, and up, and down.
이번엔 누워서 복근 운동 갈게요. 양손 옆에 둬주시고요. 허리 뜨지 않게 준비할게요. 무릎 펴고 발끝 포인트, 다리 들어서 준비할게요. 다리를 교차하면서 내려가요. 셋, 네 카운트, and 원을 그려서 올라오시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and 올라오시고 셋, 둘, 셋, 넷 올라오시고 넷, 둘, 셋, 넷 올라오시고 다섯, 둘, 셋, 넷 올라오시고 허리가 뜨지 않게 조심해요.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둘, 셋, 넷, 아홉, 둘, 셋, 넷, and 마지막 열, 둘, 셋, 넷. 마지막 복근 운동이에요. 상체 사십오 도 기울여 주시고 손 안아방 하신 상태로 상체 트위스트 갈게요. 오늘 이렇게 발레핏 루틴 같이 해보셨는데요. 적어도 두 세트는 반복을 해주셔야 돼요. 두 세트 일주일 한번 해보시고 좀 적응됐다 싶으면 세 세트로 늘려가시고 목표가 네 세트예요. 네 세트까지는 연달아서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동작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을 너무 길게 잡진 않을게요. 물 한 잔 마실 정도의 여유만 잠깐 가지셨다가 또 바로 시작해주세요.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